자, 이천이십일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면, 자, we commonly argue about the fairness of taxation. 자, 우리는 흔히, 노랑으로 해야지. 자, 우리는 흔히 주장한다. 혹은 뭐 논한다. 뭐에 대해서 논한다? 세금의 과세의 공정성에 대해서. 자, 과세의 공정성에 대해서 논한다. 공정성에 관한 얘기예요. 세금이야. 자, whether this or that tax. 자, 이런저런 세금이, 이런저런 세금이, 자, will fall more heavily on the rich or the poor. 자, 뭐뭐인지 아닌지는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거죠. 자, 자, 어떤 이런저런 세금이, 이런저런 세금이 부과될 것인지, 더 과중하게 부과될 것인지에 관한 과세의 공정성이 되는 거야. 근데 그게 부자들이냐, 아니면 가난한 사람들이냐, 자, 부자들에게 혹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과중하게 부과될 것인지 아닌지, 자, 그런 것에 관한 얘기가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뭐 부자에게 과중, 과중하게 부-, 세금이 부과될 것인지, 아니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 세금이 과중하게 부과될 것인지에 관한 그런 논란이 되는 거야. 공정성이죠. 과세의 공정성. 자, but the, but the expressive dimension of taxation. 자, 하지만 표현적인 차원에서의 그 과세는, 과세의 표현적인 차원은 goes beyond, 뭔가를 넘어선다. 뭐를 넘어서죠? Debate, 논란을, 논쟁을 넘어선다. 자, 뭐에 대한 논쟁? 공정성에 대한 논쟁을 넘어선다라는 거야. 진정한 의미, 그죠? 표현적인 그런 차원에서 그 과세라는 것은 이런 논쟁을 넘어선대. 공정성이 넘어선대요. 그러니까 공정, 누구한테 더 많이 매기냐 아니냐의 공정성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자, to the moral judgment societies. 음, 자, 어디 어디까지란 뜻이에요. 도덕적인, 아, 도덕적인 판단에 이르기까지, 도덕적인 판단에 이르기까지. 자, 사회는 만드는데, 자, about which activities are worthy of honor and recognition and which ones should be discouraged. 자, 근데 그게, 어, 어떤 판단에 이르기까지냐면 뒤에 있는 이제 콤마하고 to가 나왔으니까 어디 어디 이르기까지야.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도덕적 판단이라는 게 여기 뒤에 있는 도덕적 판단이 되는 거야. 서-, 이 도덕적 판단이 뭔지 설명해 주는 거지. 사회가 내리는 도덕적 판단이 되는 거예요. 자, 뭐에 대해서 어떤 활동이, 자, 이게 명사절, 이제 전치사고 명사절이지.
뭐뭐뭐인지 아닌지란 의미지. 자, 그 어떤 뭐뭐인지 아닌지가 아니구나. 내가 잘못 썼구나. Sorry. 명사절은 명사절인데 어떤 뭐뭐뭐뭐 이렇게 이제 해석되는 거죠. 어떤 활동이 어떤 활동이 명예롭고 그리고 인정받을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자, which ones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어떤 어떤 활동들이 활동들이 어, 낙담이 되어져야만 하는지, 다시 얘기하면 억제가 되어져야만 하는지에 관한 그런 도덕적 판단에 이르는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어, 공정성이라는 것은 누구한테 더 많이 매기고 안 매기고 이게 아니라, 누가 억울하고 안 억울하고가 아니라 도덕적 판단에 이르는 그런 과세의 그 표현적인 차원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눈에 잘 띄게 이렇게 도덕적인 판단에 이르는 문제인데, 사회가 어떤 활동이 자, 명예롭고 인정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에 관한 그런 판단, 그리고 또 어떤 활동이 억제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판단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는 과세 목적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고, 여기가 아마 이 필자가 하고 싶은 주제 요지 문장이 되겠다. 이제 이거는 공정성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도덕적 판단에 관한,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고에 대한 그런 도덕적 판단에 대한 그런 과세의 문제라고 하고 있어요. 자, sometimes 때때로 these judgments are explicit. 자, 이러한 판단들은 명백하다. 명백하대. 자, taxes on tobacco, alcohol and casinos are called sin taxes. 자, 세금인데 어떤 세금이냐면 담배, 술, 그리고 도박에 매겨진 그런 도박에 매겨진 그런 세금들이 뭐라고 불린다? 죄악세라고 불린다. 왜냐하면 they seek to discourage activities. 자, 그들이 추구하기 때문이야. 억제하는 걸 추구하기 때문이죠. 억제하는 걸. 자, 그런데 뭐 하도록 억제하냐면 활동을 억제하는 건데, 자, considered harmful and undesirable. 자, 해롭거나 바람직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가 되어지는 활동인 거야. 자, 과거분사 피피 수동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죄악세라고 불리는 거야. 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죠. 해가 되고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가 되는 그런 활동들이.
그러니까 요거는 그 이렇게 뒤에 있는 요게 되겠죠? 그지? 억제되어야만 하는 그런 활동에 대한 도덕적 판단에 매기는 그런 세금. 자, 다음 보시면 such taxes express society's disapproval of, of these activities by raising the cost of engaging in them. 어우, 길다. 자, 그러한 세금들은 express 표현한다. 뭘 표현하냐면 사회의 반대를 표현한다. 자, 사회의 반대를 표현한다. 사회가 반대하는데 왜 있냐? 왜 있나요? 어, 그거는 좀 더 이제 범 가치적인 문제니까 나중에 얘기하고, 사회 반대를 표현한대. 어떤 반대? 이 활동에 대한 반대야. 자, 뭐 함으로써 표현하는 거냐? 뭐 함으로써 이제 표현한다 이거지. 어, 그것에 참여하는 그런 비용을 증가시킴으로써, 비용을 증가시킴으로써 세금을 낸다 이거죠. 자, proposals to tax sugary sodas, 자, to combat obesity or carbon emissions to address climate change. 일단은 proposals, 제안이라는 뜻인데, 제안인데 어떤 제안이야? 어, 여기 설탕이 든 탄산 음료, 그지? sugary soda에 세금을 매기는 그런 제안이죠. tax는 여기는 어, 동사로 쓰인 거야. 세금을 매기다. 명사도 tax죠. 세금. 자, 근데 세금을 매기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이제 비만과 싸우기 위해서, 비만에 맞서기 위해서 설탕이 든 탄산음료에 세금을 매기자는 그런 제안, 혹은 이산화탄소에 세금을 매기자는 제안이야. 그게 뭐 하기 위해서? 기후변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세금을 매기는 거죠. 요거에 세금을 매기고 요거에 세금을 매기는. 자, 그런 제안이 likewise, 이와 비슷하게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어, seek to change norms and shape behavior. 자, 동사 하나, 동사 두 개. 자, 전체 주어는 proposal이에요. 그 제안이 뭘 추구하는 거냐면, 뭘 추구한다? 규범을 바꾸기를 추구한다. 규범을 바꾸는 거야. 그리고 행동을 만드는 거죠. 행동을 형성하려고 어, 목표를 두고 추구한다. 두 가지를 추구하는 거지. 자, not all taxes have the same. 자, 모든 세금이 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이야기 전환이에요. 자, 문장 위치 잘 봐두시고, 자, 모든 세금들이 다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래. 자, 부분 부정인 거지. 잘 봐두세요. 어순 자, we do not tax income. 우리는 세금을 매기지 않는다. 소득에 세금을 매기지 않아요. 뭐 하기 위해서 소득에 세금을 매기지 않냐면 to express disapproval of paid employment. 자, 일단은 표현하기 위해서, 반대를 표현하기 위해서. 뭐, 뭐에 반대예요? 유급 고용의 반대를 표현하기 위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래. 소득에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위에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하지 말아야 될 거, 억제해야 될 활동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다는 그런 예가 나왔는데, 자, 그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인 거고, 그래서 세금을 더 많이 낸다 이거지. 근데 똑같이 세금을 낸다고 해서 내가 돈 벌어서 돈 벌어서 매겨지는 그런 소득세가 야, 너 돈 벌지 마라고 그런 의미에서 세금을 매긴다는 건 아니란 소리야. 그리고 자, to discourage people from engaging in it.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치? 억제하기 위해서 세금을 매기는 건 아니란 소리죠. 자, 이렇게 앞에 있는 요 문장을 수식해주는 뭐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참여하는 것을, 거기에 참여하는 것을 여기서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세금의, 세금 부과 여러 가지 목적 중에서 이거는 어떤 목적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렇게 세금을 매기는 거야. 다른 목적으로. 자, nor 또는 또 뭐도 아니다. 뭐도 아니다. 역시 뭐가 아니다 라고 부정어가 문장에 제일 처음에 나와가지고 동사, 주어, 도치됐죠? 자, 부정어 강조 도치야. 자, 일반적인 판매세 또한 아니다. 판매세 또한 이거를 억제하려고 내는 세금이 아니야. 자, 뭘 의도, 의도되어진 세금이다? Intended as a deterrent to buying things. 이제 물건을 사는 것을 억제하는 것으로, 억제책으로 의도된 것이 아니다. deterrent 억제책인데 to 다음에 ing 나왔죠? 이거 잘 받으시고. 자, these are simply ways of raising revenue. 자, 이것들은 단순히, 단순히, 어, 세수를, 세입을 올리는 방법이다. 세입을 올리는 방법이래요. 뭔가를 판매하고 혹은 이제 내가 돈을 벌고 세금을 내는 거는 단순하게 세수를 올리는 그런 방식이래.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뒤는 이제 부연 설명이 되는 건데, 뭐 여러 가지 과세, 여러 가지 과세, 목적의 과세 이렇게 나오는데, 어, 눈에 띄게 나오는 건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매기는 세금에 대한 얘기였지.
짜잔. 자, 이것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The hidden role of taxation, 과세에 숨겨진 역할. 과세에 숨겨진 역할이야. Taxation is an activity. 자, 과세라는 것은 활동인데 어떤 활동이냐면 involving a variety of social values. 자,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포함한 그런 활동이래요.